아니, 꼭 여기서 해야 되나? 여기서 하면 안 되나?
네, 돼요.
여기서 해도 되지.
이쪽으로 자꾸 오지 마, 원켜.
그 저기 바닥이 너무 세가지고 못 하는데?
히트.
걸었어?
히트.
걸었어?
이태곤! 이태곤! 사이즈가 기본 팔자는 되겠죠? 기본 팔자는 되겠죠? 안 나오려고 발악을 한다, 씨.
까분다, 까분다. 오! 까분다, 까분다. 오!
야, 잘 올린다. 여유 있게.
올라온다, 올라온다!
자, 올라옵니다. 어이구나.
가자!
오!
엄청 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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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크다.
아, 머리통 크다.
부실이.
부실이다, 이거. 와,
부실 같은데?
부실이.
부실이다, 이거.
와,
부실 같은데?
이태곤! 이태곤! 이태곤!
우와, 엄청 크다.
부실인가요, 방어인가요? 선생님 한번 봐주세요.
방어입니다.
방어입니다, 방어.
방어예요, 방어. 조심, 조심, 조심. 앞에 조심.
왔다!
덕화 있죠?
왔다!
덕화 있죠?
경규!
경규, 경규! 경규!
이경규 왔어!
경규 있죠? 우와, 크다. 자, 세리머니 하세요.
자.
자, 세리머니 하세요.
자.
와, 크다.
<laughs> 언제나 뭐 약속을 지키죠. 예. 대체! 오늘 한 전 5마리 갈 것 같습니다. 자, 완도의 방어!
대체!
어디요? 드론 있어. 자, 드론! 오랜만이다!
해품이! 오, 이봐, 이봐, 이봐.
이거 주세요.
그렇게 안 크다. 힘은 좋은데 그렇게 안 커.
PD가 주세요.
예, 딱 80점 넘겠다.
자, 태곤 방어 81!
와!
아, 축하드립니다. 자, 경규 두 번째 방어 올라옵니다. 자, 경규 두 번째 방어 올라옵니다.
감으세요, 감으세요.
우리 줄 괜찮나?
야, 우리 줄 괜찮냐? 야, 우리랑 엉킨 거 같지?
예, 예.
야, 고봐, 고봐. 선장이 빨리.
손 조심하세요, 손 조심하세요. 감으세요, 감으세요. 됐습니다. 감으세요, 감으세요. 오케이.
자, 경규 두 번째 올라옵니다.
부실이야?
방어입니다, 방어입니다.
크다, 커.
이쪽, 이쪽,
빨리 떠, 빨리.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우, 또, 야, 좋아. 오케이. 아우, 또, 야, 좋아. 오케이.
야, 형님 어제 거 다시 딸려나 보다.
이거 좀 빼줘요. 손에 힘이 없어. 아이씨, 가만히 있어. 야.
자, 이경규 씨 어디 갔죠?
절로 가고 있어요, 지금.
오십니다. 내가 또 왔다! 내가 또 왔다! 태곤아! 내가 또 왔다! 또 왔다! 내가 또 왔다! 야, 시간 없다, 니네 재라!
오늘 경경 날이야, 오늘.
이경규 방어 85!
와!
85!
최고의 집중력이다, 경경. 고니 근이 형, 저 집어 좀 해주세요.
열심히 하고 있어.
한 마리만 잡을게요, 형님.
열심히. 근데 왜 건너뛰고 너는 안 물지?
몰라. 야, 여기가 경계령인가 보다. 그러네, 셋셋.
집어야 엄청하지, 형이.
김진의 마음속에 불안 한번 딱 들고. 김진의 마음속에 불안 한번 딱 들고.
아유, 불안해 정말. 난 미치겠네 정말. 나올 거야. 난 완도와 황 선장님을 믿어.
왔다!
경규 히트!
왔다!
경규 히트!
저기가 맞네.
경규
경규 3연타!
왔다!
경규 히트!
저기가 맞네.
경규 3연타!
경규
이경규 아주 날른다, 날라!
로보카페가 돌아옵니다.
제발 좀 쉬세요, 잡으신 분들. 쉬셔도 돼요.
어우! 어우! 어우!
이경규 화이팅!
화이팅!
우와, 크다, 크다. 무아! 낚싯대 너무 높이 들지 말라 그래. 낚싯대 너무 높이 들지 말라 그러고.
낚싯대 너무 높이 드시면 안 돼요. 너무 높이 드시면 안 돼요. 네.
찬스야, 찬스.
자, 경규 세 번째 고기 올라옵니다.
천천히 해, 경규야. 여유 있게, 여유 있게. 급할 거 없어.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컷, 컷.
아, 걸면 크지. 어, 좋아, 좋아. 아, 걸면 크지. 어, 좋아, 좋아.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오케이.
이경규!
이경규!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웬일이야, 또 경규 형 오늘.
저 왜 이래?
이게 웬일이야? 이게 웬일이야?
오십니다. 이경규!
내가 왔다! 내가 왔다!
어, 딱 크다.
야, 크다.
어, 구자네, 구자.
오, 크다.
구자야.
내가 왕이다!
와, 크다.
내가 왕이다! 내가 왕이다! 내가 왕이다!
구자 같은데.
봐라, 이것들아! 내가 그냥 물러날 줄 알았어! 내가 어제 수모를 다 갚는다! 나 갈 길이 바빠! 야, 재준아!
안 돼. 팔자. 85, 85,
내 거보다 작은 것 같아.
자, 현재 87에 제외합니다.
빵이 좋다.
구자 안 될 것 같은데?
자, 이경규!
구자 안 돼. 구자 안 돼. 간다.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구자 안 돼. 간다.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이경규! 방어! 87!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수근 경규 동타입니다.
찐경규.
자, 길이가 같기 때문에 무게가 많이 나가는 사람에게 황금 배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87 갖고 안 되지? 그래서 구자가 나와야 돼. 여기서 딱 물 것 같은데, 이제. 탕, 탕, 탕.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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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오케이, 아싸. 탕, 탕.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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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오케이, 아싸, 아싸.
됐어, 됐어.
왔다, 왔어, 준현이.
야, 준현아! 여유 있게.
됐어.
여유 있게.
자, 이게 부신이나 방어면 김준현 황금 배지 시킵니다.
아, 당연히 지켜야죠.
야, 이게 이렇게 치는데 광어는 아닐 거 아니야?
아니야, 방어 봤어, 내가.
준현이 뜰채 갖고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형님. 까불어, 까불어. 야야야야야.
김준현 올라옵니다.
야야야야야.
김준현 올라옵니다.
야야야야, 뭐 하는 거야, 너? 까불어.
까불 때가 좋은 거야. 살살.
까붑니다.
야, 네 거는 선장이 직접 뜰채 갖고 간다.
아, 감사합니다. 으사사사사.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으사, 아우, 서서.
무지하게 까부니까.
샤. 이야.
천천히 해, 천천히. 다 왔어, 이제. 연두색 꽃 나오면 다 온 거야.
맞다, 저기 있다.
온다, 온다.
저기 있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으쌰, 아, 저.
이쪽으로,
막판에 친다. 어우.
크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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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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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 크다, 크다, 크다.
좋아, 좋아, 준현아. 천천히 해. 좋아, 좋아, 준현아. 천천히 해.
담을까, 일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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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담을까, 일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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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아, 좋아, 준현아.
나도 살았다! 나도 살았다!
자, 도시어부 전원 일수하셨습니다. 전원 일수하셨습니다.
아하하.
아, 역시 완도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네요. 역시 선장은 황선장.
오.
아유, 씨. 아유, 허리야.
안 되나요?
즐겨, 즐겨.
아유, 허리야. 야, 씨. 그래도 좋아. 아.
깜짝이 맞았어, 방금.
하샤. 가만. 자, 약속 있다고 한다. 선장은 황선장. <laughs> 황선장. 좋아.
그거 다시 한번 해주세요. 선장을 황선장.
선장은 황선장. 황선장.
자, 길이 보겠습니다.
아유, 길이는 뭐 쟤든 뭐. 아유, 뭐.
기대하주세요.
살았어, 씨.
김인영, 방어 81.
네. 오케이.
큰 거 하나 붙어야 되는데.
자, 가보세요. 다시 볼게요. 가보세요.